운전자 없는 택시 괜찮을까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자율주행 택시, 로보택시의 연중 무휴 운행이 허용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승인 당시에도 찬반 논란이 많았는데요. 한 달이 지난 지금 분위기는 어떨까요? 일단 로보택시를 운행하는 두 회사의 브랜드 웨이모와 크루즈의 앱 다운로드 건수는 최대 77%까지 늘었습니다. 시민들의 이용 횟수가 크게 늘어난 만큼 크고 작은 사고도 잇따랐는데요. 로보택시 10대가 교차로에서 이유 없이 15분간 멈춰서 교통 혼잡을 빚기도 했고 응급차를 막아서 환자 이송이 늦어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긴급 출동 중인 소방차와 충돌해서 택시 승객이 다치기도 했는데요. 이에 따라 자율주행을 반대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도 커졌습니다.
This is a threat to health and safety. It's a threat to the people of San Francisco.
So we're saying if somebody dies or people are killed because these vehicles are blocking the road, are they going to hold the executives personally responsible for the deaths of people because of these robo-taxis?
그러나 회사 측은 로보택시가 사람 운전자보다 안전하며 2년째 사망사고는 한 건도 없었다고 강조합니다. 시각장애인 등 그동안 택시 이용에 불편을 겪었던 사람들도 로보택시의 운행을 지지했습니다.
And we are here to fully. We're really excited about the potential that these vehicles have for transportation and accessibility and safety and general improvement for blind people.
세계 각국이 샌프란시스코의 실험을 지켜보는 가운데 샌프란시스코는 자율주행을 선도한 도시라는 지위를 얻은 것만으로도 큰 이득을 봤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